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425페이지 세포호흡 복합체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ATP 합성을 위한 에너지를 생물학적 산화 반응에서 얻는 기전을 이해하려면 환원된 기질에서 산소로 전자가 전달되는 개념, 그 다음에 개의 반응의 에너지론, 또 그와 연관된 산화 반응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전자전달 반응은 앞에 소개된 여러 단백질로 이루어진 효소 복합체죠. 1, 2, 3, 4 이런 것들에 의해서 촉진이 됩니다. 자, 밑에 있는 그 그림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이건 에너지 델타 값을 지금 보여주는 것이에요. NADH가 FMN, coenzyme Q, cytochrome 쭉쭉쭉 해서 맨 마지막에 산소로 전자가 전달될 때 세 개의 큰 에너지 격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델타 G로 생각하면 되겠죠. 첫 번째 단계가 한 69 정도 생각합시다. 우리 단위 생각하지 말고 몰당 킬로줄인데요. 그 다음 coenzyme Q에서 그 다음에 cytochrome A까지 이어지는 단계가 36.5, 그 다음 112 정도 되는 델타 값을 보여줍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ATP 가수분해에 의해서 ATP가 만들어지는데 필요한 델타 에너지 값이 이거보다도 적게 든다면은 틀림없이 ATP를 만들어낼 수 있는 델타 값을 충분하다는 이야기죠. 각각의 단계가. 그래서 NADH가 이런 세 번의 단계를 거치게 되면은 최소한 2개 반 정도의 ATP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개념인데, 뭐 좀 이해가 잘 안 되겠죠. 여하튼 이런 델타 에너지 값에 의해서 나타나는 물리적인 에너지 고전이가 ATP라고 하는 화학적 에너지로 바뀐다. 그렇게만 이해를 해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과서 2의 여덟 번째 줄, 세포호흡 전자 전달을 하나의 복합적인 에너지 방출의 반응으로 보자 이거예요. 이때 산소에 의해서 NADH의 산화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자유에너지가 ATP의 합성을 촉진하는데 필요한 에너지로 사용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른쪽 페이지 두 번째 줄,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 세포호흡 과정을 네 가지의 서로 다른 효소 복합체에 의한 분할 과정 및 ADP로 ATP를 합성하는 과정이 이제 다섯 번째죠. 이렇게 우리가 나눠 봤었어요. 그 다음 줄요. 이런 복합체 1, 2, 3, 4는 상대적으로 유동성 전자, 이 막에 있는 거죠. 전자 수용체에서 다른 운반체로의 전달을 촉진하는 막 효소였어요.
여기서 전자운반체가 NADH, 그 다음 숙신산, coenzyme Q, cytochrome C와 산소를 다 이렇게 다 뭉틀여서 전자운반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나타나는 이 14-9는요, 각 복합체의 단백질 구성과 촉매작용을 요약한 그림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앞에서 봤던 그림을 뭐 좀 더 다른 측면에서 요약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거예요. 자, 먼저 복합체, 지금부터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들의 장세한 그림은 생략하고 이 그림으로 설명할 테니까 잘 좀 이해를 하기 바랍니다. 복합체 하나하나에 대한 기능을 지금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자, 먼저 복합체 1번 우리 교과서에서 NADH coenzyme Q 환원효소라고 되어 있어요. 물론 이 그림에 의하면 폴리펩타이드가 4개가 들어있고 좀 더 복잡해지겠죠. 자, 교과서 내용요. 세포호흡 사슬의 주요 전자공여체는 바로 환원 상태인 NADH입니다. 그 세포 내에 수많은 탈수소 효소가 NAD 플러스를 전자수용체를 이용하여서 기질 산화를 촉진합니다. 그래서 이제 NADH가 NADH로 바뀐다는 거죠. 이처럼 가역적인 탈수소 효소는 두 개의 전자를 수소화 이온 H 플러스죠. 의 형태로 기질에서 NAD 플러스로 전달하여 NADH 형성에 관여를 합니다. 니코틴아마이드 뉴클레오타이드는 효소에서 쉽게 분리되어 여러 효소와 반응 간 전자 운반을 담당하는 용해성 산화환원 보조인자로서 작용을 하고요. 미토콘드리아 세포호흡에서는 여러 탈수소 효소에 의해서 생성된 NADH가 복합체 1에 의한 전자전달 첫 단계에서 산화되면서 다음의 반응을 촉진합니다. 결국은 NADH가 coenzyme Q와 만나서 coenzyme QH2로 바뀌면서 NAD로 전환이 되는 과정이 복합체 1번에 의해서 요구되는 과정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깁니다. 426페이지요. 두 번째 paragraph 네 번째 줄입니다. NADH 탈수소 효소 복합체에 의해서 일어나는 전체 반응은 다음과 같이 표현을 또 할 수 있습니다. 밑에 보니까 반응식이 나와 있고 결국은 앞에서 살펴봤던 중간 단계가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된 거죠. 철, 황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FMN이 들어가는 과정을 포함시키는 것이 아래 그림입니다.
그래서 NADH의 전자는 마지막 단계인 coenzyme Q를 환원하는 데 사용이 되어서 복합체 1을 갖다 우리가 NADH coenzyme Q 환원 효소 복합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과정이 두 전자 공여체인 NADH로 시작을 하지만 단일 전자 운반체인 FES 단백질을 거친다는 걸 우리가 생각하고 FMM이 또 이 사이의 연결 경로로서 작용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오른쪽 paragraph 두 번째 줄 끝부분요. 또 복합체 1은 NADH에서 FM으로 수소와 이온을 수송하고 전자를 수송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이후 한 번에 전자 하나씩 FES, 철황, 단백질 연쇄 반응에 도입한다. 이 반응의 마지막 단계에서 coenzyme Q는 한 번에 전자 한 개에 의해서 환원되어 COQH2가 된다. 복합체 1은 복합체 내 전자 흐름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두 번째 중요한 과정을 촉진하는데 바로 매트릭스에서 막간 공간으로 4개의 양성자 수송에 관여한다. 아까 우리가 이제 H 플러스가 이동해 가는 걸 봤죠. 그걸 이야기합니다. 개념 밑에요. 복합체 1을 통한 전자 전달은 매트릭스에서 막간 공간으로 양성자 펌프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양성자를 펌핑해내는 과정을 통해서 그 펌핑 경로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페이지 왼쪽 맨 아래 paragraph. 즉 복합체 1은 양성자 펌프로 작용하여 매트릭스에서 막간 공간으로 4개의 H 플러스를 수송합니다. 수송하는 과정은 위에 있는 14.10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 NADH가 coenzyme Q로 전자 2개를 수송하면서 방출된 에너지를 사용을 하게 될 것이고, 양성자 4개의 수송을 고려하게 되면은 복합체 1의 반응은 다음과 같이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 복잡하지만은 한번 여러분들이 좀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최종적인 결론은 중간에 있는 걸 생략하고 그 부분 알고 있어도 될 거라 생각합니다만은요. 자, 그 다음 복합체 2로 갑니다. 복합체 2로요. 지금 이 그림에서 이제 방금 우리가 복합체 1번 초록색에 해당하는 부분을 봤습니다. 복합체 2 이 그림에서 왼쪽 위에 있죠. 그죠? 왼쪽 위에 있습니다. 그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가운데 이제 coenzyme Q가 이렇게 서로 연계되어 있다는 것을 또 여러분들이 이 그림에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coenzyme Q는 전자를 호흡 사슬로 끌어들일 때 NADH뿐만 아니라 숙신산이나 지방산 산화 과정의 중간체에서도 이것을 또 획득합니다. 시트르산 회로의 여섯 번째 단계 기억합시다. 안되면 한번 넘겨서 나중에 봐주세요. 숙신산 탈수소 효소는 FAD 조효소를 사용하여서 숙신산에서 전자를 추출하고, 시트르산 회로의 여타 효소들과는 달리 숙신산 탈수소 효소는 막 내재성 단백질의 호흡사슬 복합체 2번을 구성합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배우는 게 2번에 대한 내용이에요. 따라서 이 효소는 곧바로 막에 연결된 FADH2에서 다른 운반체로 전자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NADH coenzyme A, coenzyme Q 환원 효소, 복합체 1번이죠. 복합체 1번처럼 숙신산 탈수소 효소도 일련의 FAS 단백질을 거쳐서 coenzyme Q로 전자를 운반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뭐로 했다? 숙신산 coenzyme Q 환원 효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복합체 2는 직접 양성자 이동에는 관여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반응식을 나타낼 수 있죠. 결국 숙신산이 퓨마르산으로 바뀌면서 coenzyme Q가 환원형 coenzyme Q로 바뀐다. 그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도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요. 오른쪽 페이지 복합체 3으로 갑니다. 자, 복합체 3은 coenzyme Q cytochrome C 산화 환원 효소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있네요. 우리가 앞에 시간에서 단계적으로 모여오는 과정들을 봤어요. 단계적으로 환원, 환원, 그 다음에 산화, 환원, 그 다음에 산화. 지금 세 번째 단계니까 이것이 산화, 환원 효소. 앞 시간에 언급했던 내용들입니다. 자, 환원 상태의 coenzyme Q는 또 다른 여러 소단위로 구성이 되고 내막에 박힌 또 다른 복합체 3번에 의해서 산화가 일어납니다. 이 효소는 환원형 CoA에서 cytochrome C로의 전자 운반을 담당하기 때문에 coenzyme Q, cytochrome C 산화 환원 효소라고 이름을 붙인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나타나는 결론이 뭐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교과서 아래쪽 14-14 맨 아래쪽 최종 단계 부분 한번 봐주기 바랍니다. 최종 단계 부분.
간단한 식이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것까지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들 거고, 여하튼 이것이 왜 coenzyme Q, cytochrome C 산화 환원 효소라고 이름 지어지는지에 대한 개념만 세워두기 바랍니다. 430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개념 복합체 3을 통한 전자 전달은 매트릭스에서 막간 공간으로 양성자 펌프와 역시 마찬가지로 긴밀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이런 표현이 있네요. 개념 방금 봤던 아래쪽 부분에 우리 교과서 가운데쯤에 해당하는 paragraph 시작입니다. Cytochrome C 내용 부분을 봅니다. Cytochrome C. 자, cytochrome C의 위치를 확인해 보면은 이 cytochrome C는 내막 공간 사이와 안쪽 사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즉, 외막과 내막 사이 공간에 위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호흡을 위한 전자 운반 외에 세포 내에서 cytochrome C의 또 다른 중요한 역할은 바로 세포 자살 신호를 조절하는 핵심 요소라는 것입니다. 세포 자살, 종종 세포가 죽을 때 타의에서 죽는 방법이 있고 자기 스스로 죽는 방법이 있죠. 지금 여러분 몸에서도 세포 자살은 이 순간에서도 일어나고 있죠. 불필요한 세포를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스스로가 자살 메커니즘을 동원시켜요. 세포가 자살을 일어날 때 다양한 메커니즘에 의해서 세포가 자살이 되는데, 유도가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mitochondria의 막에 존재하는 cytochrome C가 세포질로 빠져나올 때 세포 사멸 유도의 개시가 시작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포 사멸 신호를 조절하는 핵심 요소라는 것이다. 즉 다시 말해서 cytochrome C는 전자전달계 안에 있을 때는 전자를 전달하는 데 관여하지만은 이것이 세포질로 빠져나오게 되면 완전히 다른 세포의 죽음을 유발하는 인자로서 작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경로는 산화적 손상이나 DNA 손상 그리고 다른 다양한 화학적, 물리적 요소에 의한 세포의 직접적인 손상에 대한 반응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cytochrome C가 밖에 나오게 되면은 세포실에 있는 세포의 죽음을 유도하는 효소들, 이 효소들은 평상시에는 다 불활성화되어 있겠죠. 그런 것들을 활성화시켜서 세포가 죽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cytochrome C가 왜 빠져나올까요?
Cytochrome C는 세포 내막과 외막 사이에 존재한다 그랬어요. 세포 외막의 막의 permeability의 potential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 사이 공간으로 세포질로 cytochrome C가 유출되어서 이렇게 세포 사멸을 유발시킵니다. 자, 이러한 방법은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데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 핵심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mitochondria 기능을 손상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에너지 대사도 물론 일어나지 않겠죠. 그러면 세포 분열하는데 치명적인 영향을 주겠지만 cytochrome C와 같은 것들이 세포질로 흘러나옴으로 해서 그 자체가 암세포의 죽음을 유도하는 신호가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교과서 내용요. 이처럼 다양한 내재적 스트레스는 모두 동일한 반응을 유도한다. 세포 죽음을 유도한다. 미토콘드리아 외벽의 투과성이 보다 높아지고 cytochrome C가 막간 공간에서 세포질로 방출되어서, 방금 이야기했죠. Membrane potential이 떨어짐으로 해서 세포질 쪽으로 흘러나온다는 겁니다. 다른 단백질과 결합하여서 하나의 복합체, 여기서 말하는 다른 단백질 결합 복합체, 조금 전에 세포 내에 비활성화된 효소가 있다고 그랬죠. 세포 죽음을 유도하는 거니까 평상시에는 활성화되어 있으면 안 되겠죠. 이것들과 복합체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apoptosis, 세포 사멸을 유도하는 하나의 복합체를 형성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apoptosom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합체의 형성은 단백질 가수분해 신호 경로를 활성화하여, 자, 단백질 가수분해 신호 경로를 활성화하는데 왜 세포 사멸이 유도가 될까요? 여기서 말하는 단백질 가수분해는, 자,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는 결국은 단백질이 제 기능을 다 잘해야 되죠. 이 단백질들이 효소 작용도 하고 또 세포 밖으로 나오면 호르몬 작용도 하고 또 세포 골격을 구성하기도 하고 세포가 살아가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들의 단백질들이 가수분해 효소에 의해서 이것들이 절단되거나 제 기능을 못하는 세포 단백질로 이렇게 변환이 됩니다. Degradation이나 cleavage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degradation이나 cleavage를 유도하는 게 조금 전에 이야기한 apoptosome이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활성화되어 있는 효소, 그게 바로 caspase라고 하는 효소인데요. 그 효소에 의해서 생존에 필요한 단백질들이 다 쪼개져서 제 기능을 못함으로 해서 결국 세포 사멸을 유도하게 됩니다. 따라서 호흡사슬에서 필수적인 이 효소는 세포 사멸 경로에도 필수적이며 미토콘드리아와 진핵생물의 진화에 관계가 있음을 암시한다. 자, 그러면은 왜 또 이게 진화와 연관되느냐? 결국은 이 미토콘드리아라고 하는 것이 공생설에 의해서 세포 지 혼자 살기가 어려우니까 와서 살아가는 방식으로 진화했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맞는 세포를 찾아서 이렇게 진화가 이루어졌겠죠. 그걸 뒷받침하는 이야기인데 뒤에 또 그 이야기가 약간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복합체 4번으로 갑니다. 나머지 복합체네요. 지금 이 그림에서 복합체 4번은 어디에 있죠? 오른쪽 방금 우리가 사이토크롬 C 살펴봤었죠. 그 오른쪽에 복합체 4. 저기 보니까 사이토크롬 산화효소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보니까 뭐 킬로달톤, 킬로달톤, KDA 이 말은 단백질의 질량을 나타내는 단위입니다. 200킬로달톤, 복합체 3는 250킬로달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이제 크면 클수록 복합체의 사이즈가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전자전달의 마지막 단계, 사이토크롬 C 산화효소, 이제 산화라고 이야기하죠. 앞에는 환원, 환원, 그 다음에 산화, 환원, 산화, 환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산화효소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에 의해서 진행된다. 중간 내용을 생략하고요. 오른쪽 paragraph 가운데 paragraph, 복합체 4는 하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자, 복합체 4는 환원 상태의 사이토크롬 C에서 산소로의 전자 전달을 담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이토크롬 C의 첫 산화는 구리에 의해서 개시가 됩니다. 앞 시간에 우리가 구리 뭐 이런 게 필요하다 이야기했었죠. 첫뿐만 아니라 이때 전자는 heme A라고 하는 것을 지나서 두 핵의 heme, 핵이 이제 heme이 두 개니까 그 핵이 두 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heme은 하나의 핵이라고 이야기하죠. 코어라고 표현합니다. 그 사이 heme을 둘러싸고 이제 뭐 적혈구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두 개니까 A가 두 개, 그 다음에 구리, V까지 전달된다. 이핵 중심, 핵이 두 개짜리 이핵 중심이 바로 산소가 4개의 전자를 받아들이는 물로 환원되는 촉매 부위이다. 이 말도 좀 어렵죠? 일단 paragraph요. 산소가 산화되어서 물이 되는 반응에 사용되는 4개의 양성자는 미토콘드리아 매트릭스에서 유래합니다. 또한 전달되는 각 전자에 대한 복합체 4는 대략 하나의 양성자를 매트릭스에서 막간 공간으로 펌프질해냅니다. 따라서 이 효소 나선의 각 회전은 내막을 관통하여서 8개의 양전하를 전달하는 결론이 나오게 된다. 밑에 있는 뭐 내용 생략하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페이지 두 번째 paragraph 왼쪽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줄. 지금까지 전 효소 사슬에 걸친 전자 이동을 우리가 아주 한번 아웃라인만 봤어요. 전자운반체의 구조와 화학작용으로부터 내막의 단백질 복합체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자가 하나의 운반체에서 다른 운반체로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우리가 대충 살펴봤습니다. 또한 여러 복합체 중에서 세 가지에서 어떻게 양성자가 매트릭스에서 막간 공간으로 펌프되어서 양성자 농도 기울기를 형성하게 되는지도 설명했다. 또 우리 앞 시간에 설명했던 내용들이죠. 이를 바탕으로 산화적 인산화 과정을 통해서 ATP 생산에 양성자 농도 기울기의 에너지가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한번 알아보자. 그것이 바로 산화적 인산화라고 그랬고, 이 산화적 인산화는 바로 그 옆에 오른쪽에 있는 간단한 식으로 요약이 됩니다. 자, NADH는 결국 한 분자의 H 플러스와 결론적으로 산소 한 분자와 또 2.5개의 ADP와 인산기가 모여서 결국은 NAD로 바뀌면서 물 한 분자로 나오고 2.5개의 ATP로 나옵니다. 이걸 뭐 그냥 3개의 ATP로 표현한 경우가 다수입니다. 반올림을 해서. 결국 NADH는 이런 전자전달 과정을 거쳐서 NAD 플러스와 물 한 분자 그리고 3개의 ATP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고전적인 개념에서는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깁니다. 다음 페이지 432페이지로 갑니다. 432페이지에 응용 부분 한번 볼까요? 응용 부분. 살충제로 쓰이는 식물성 물질인 로테논과 바르비투란산 계열 약물, 진정제, 최면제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아미탈 그룹 약물, 이런 약물들을 아미탈 계열 약물이라고 해요. 모두 NADH에서 coenzyme Q로의 전자전달을 막아서 복합체 1번의 작용을 억제하는 데 기여를 합니다. 이런 약제들이. 그 다음에 응용 보면은 스트렙토마이신 항생제, 마이신 항생제죠. 그 중에 하나인 antimycin A라고 하는 것은 cytochrome B에서 B1으로의 전자전달을 막아서 그럼 복합체 2가 되겠죠. 의 작용을 억제한다. 즉 이런 전자전달계의 흐름이 차단됨으로 해서 나타나는 성질을 이용해서 이런 약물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응용, 방금 살펴봤던 응용 그 부분에 바로 옆에 있는 paragraph 432페이지 왼쪽 paragraph 여덟 번째 줄 위로 보면은 인공적인 전자공여체와 수용체는 호흡사슬에서 자발적인 비효소적인 산화 환원 반응으로 전자를 제공하거나 빼앗는 물질입니다. 자, 방금 이야기한 그런 것들이 바로 이런 물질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밑에 있는 그림을 보게 되면은, 자, 거기서 NAD에서 FMM, 그 다음에 FAS, coenzyme Q, cytochrome, FAS, cytochrome 쭉쭉쭉 해서 cytochrome 쭉쭉 해서 전자가 전달되는 과정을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은 복합체 1번에 해당하는 것이고, 복합체 3번에 해당하는 내용, 4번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쭉 해놨네요. 자, 거기 보니까 방금 이야기했던 rotenone, amytal, 이것들이 어디에서 억제 작용을 나타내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antimycin은 복합체 2에서도 작용하지만 3에서도 이렇게 작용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오른쪽 보니까 잠시 언급한 적이 있었죠. 시안화물, azide, 일산화탄소, 이것들은 복합체 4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여튼간에 특정한 시기에 이런 약물들을 억제함으로 해서 이 흐름을 막아버리면은 결국 에너지 생산부터 안되고 세포가 죽음으로 해서 생체에 아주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마지막 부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